친디입니다.
안녕하세요, 호디입니다.
저희가 오늘 첫 방송인데 어, 이 전설의 파쿠르를 하겠습니다.
예.
그러면 호디야 갈래?
어.
그싱. 네, 여러분 지금부터 파쿠르 하겠습니다. 어, 호디야 같이 가.
방송하기. 아. <laughs> 간다.
제가 파쿠르를 너무 못해요.
아! 두 번 터치해버렸어. 못하는 거 당연한 거야.
시청자 여러분,
이야, 이야, 이야.
호디가 너무 파쿠르를 못하니까.
아니야, 연습했어.
야, 여러분!
이야, 이야, 이야.
아이,
밀어주기.
튀기.
안 돼. 이럴 순 없어.
이럴 수는 있나?
이야. 빠르게. 누구도 빠르게. 빠르게.
여기 오지마, 여기 오지마, 여기 오지마, 오지마.
오지.
때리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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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, 제발.
일로와.
오, 오.
사다리 좀 설치해주면 안 돼.
시청자 여러분, 저, 저 친디가 지금 파쿠르를 미션 성공을 해야 되는데, 허,
진지 모드.
슈!
아!
아!
<laughs>
지, 여러분, 친디가 울 것 같아요.
원래 울어야 돼. 원래 울어야 돼. 어?
여러분, 방금 호디가 떨어진 걸 제가 너무 잔인하게 했죠.
정상?
응. 아!
이야, 이야, 이야.
호디. 서, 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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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쳐.
쳐? 쳐? 쳤다!
아!
응?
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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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쳐.
원! 투!
여러분, 당신들은 지금
여기서 스킵! 여러분들.
아!
여러분.
아, 여러분, 그러면 말이죠. 이 호디가 죽으면 저희는 승천하겠습니다.
아,
주작이여 환상의 날개 날아 오르라
환상의 날개 일라
묻혀있던
환상의